<clears throat> 자, 아까 1교시 때 또 했던 것 중에서 이번에는 요 함수에서 말이죠. 이런 걸 한번 해보죠. 함수의 타입을 한번 변경해 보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정형이 가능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name을 고경철로 하고, 네, 이런 식으로 나이를 63으로 하고 이런 게 가능합니다. 지정 매개 변수 지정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를 네, 클릭이 안 되나요? 네, 클릭이 안 됩니다. 갑자기. 네, 왜 이럴까요? 다시 컨트롤 Z. 네, 이렇게 해서 클릭을 여기를 하고 뭐 에이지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다 그랬어요. 자, 뭐 요것만 지정을 해보죠. 그 다음에 여기도 name, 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지정할 때는 일단 이렇게 놓고 어떤 일이 발생하는 걸 한번 또 확인해 봅시다. 오류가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오류가 왜 발생하는 걸 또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이게 순서가 틀렸다고 하는 거예요. 지정형은 맨 나중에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1번을 맨 1로 놓고 1로 놓고, 네, 요거를 지정형을 나중에 하는 걸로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로 해놓고, 네, 이렇게 바꿔보죠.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해보면, 네, 그래도 문제가 생기네요. 지정형을 할 때는 이게 서로 다 해줘야 되나 봐요. 그러면 할 수 없이 여기는 젠더 확인해 보는 겁니다. 일부는 지정을 안 하고 일부는 지정을 해야 돼도 되는 건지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주면, 네, 아닙니다. 이런 문제 생겼죠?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면, 네, 왜 이럽니까? 자꾸 원래가 제 마우스가 이상한가요? 왜 거기 슬래시를 친 적이 없는데 자꾸 들어가나요? 네, 이렇게 실행해 보면은, 네, 이건 제대로 요 슬래시가 들어가서 또 문제가 됐네요. 이렇게 해서 또 실행해 보면, 네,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정형으로 갈 때는 순서가 뒤바뀌어도 일일이 지정을 해가지고 해줄 수가 있다는 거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혼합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약간은 순서는 지키되 뒤에 가서 젠더 이렇게 넣어주는 게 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게 안 되네요. 한번 해볼까요? 나는 이게 된다고 봤는데 왜 이게 안 되죠? 자, 예를 들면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고경철, 네, 그 다음에 63 이렇게 가고 젠더만 내가 지정하겠다. 이런 게 되는데 왜 안 된다고 하죠? 나는 쟤는 알고 있기로는 그래요. 일단 이렇게 해놓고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자를 상수형으로 지정을 하고 지정형으로 갈 때는 순서는 지키고 맨 끝에서 이렇게 바꾸는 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젠더를 안 보내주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이거 젠더 안 보내줘 볼게요. 이렇게 안 보내주는 경우도 어떻게 되느냐? 네, 그러면 안 보내주는 경우에는 오류가 나지 않겠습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지도 안 보내는 거예요. 젠더 2, name 1, 여긴 고경철 63 하고 젠더를 안 보낸 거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류가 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젠더가 없느냐? 이럴 때는 missing이 일어나는 경우니까 그때는 자기가 초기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내는 경우에는 내가 초기화를 23으로 하겠다. 젠더는 항상 남자로 하겠다. 요게 가능해집니다. 초기화는 이런 식으로 정의부에서 초기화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실행해 보면은 문제가 안 생기는데 생기는군요. 젠더가 슬래시가 들어가도 자꾸 슬래시가 자동으로 그어집니다. 네, 실행해 보면은 아무 문제가 없죠. 여기서 고경철하고 64하고 젠더가 지정을 안 했는데 뭐 디폴트로 1, 1이 간 거고요. 여기서는 젠더는 2, name은 2 지정했는데 에이지를 안 보내지 않았습니까? 23살이 디폴트로 가지 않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것도 가능합니다. 이것도 역시 C 언어에서는 없는 새로운 파이썬에 추가된 기능인데 이렇게 파라미터를 지정하는 경우, 또 다음에 파라미터를 지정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렇게 정의부에서 초기값, 디폴트 값을 넣어주는 경우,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이것을 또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 않는 경우에는 매개 변수를 지정할 수가 있고 호출할 때, 두 번째로는 빼먹을 수 있다는 거죠. 빼먹는 경우에는 정의부에서 디폴트 값을 초기화 시켜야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또 블로그를 한번 볼까요? 또 어떤 내용을 제가 준비했는지. 그 다음에 리스트를 매개 변수로. 아, 이게 아주 강력한 기능이죠. 이거 한번 해봅시다. 리스트를 매개 변수로. 네요. 리스트를 매개 변수로 쓸 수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clears throat> Def 뭐 리스트 뭐 뭐라고 이름을 뭐라 붙일까요? Add list? 네, add list라고 붙이고 네, 변수 a 이렇게 해주고 콜론 넣어주고 일단 어떤 게 들어왔나 한번 봅시다. print a, a가 들어온 걸 한번 보고 a의 타입도 한번 봅시다. print Type A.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일단은 끝내봅시다. 간단하게 끝내고 add list에다가 호출할 때 리스트를 한번 초기화시켜서 보냅시다. 리스트는 어떻게 초기화한다 그랬죠? 기억나요? 기억나요? 안 나면 이렇게 합시다. 뭐 B라는 리스트를 넣어서 네, 리스트 1, 2, 3, 4, 5 이렇게 갈 수 있죠. 그럼 이건 리스트예요. 네, 이건 어떤 리스트죠? 매 원소, 그쵸? 원소 1, 2, 3, 4, 5, 그쵸? 다섯 개의 정수값을 갖는 리스트죠. 리스트 변수죠. 그쵸? 원소 1, 2, 3, 4, 5 정수값을 원소로 갖는 <laughs> 말이 좀 그래도 뭐 주석문은 문법에 맞아야 되니까. 네. 1, 2, 3, 4, 5 정수값을 다섯 개를 원소로 갖는 네, 원소 리스트 변수 이런 뜻이죠. 네, 이렇게 자꾸 타이핑이 안 되나요, 제가? 네, 리스트 변수 B 이런 이걸 우리가 생성한 겁니다. 그러면 print A를 해보면 당연히 B는 뭐죠? 리스트 변수로서 출력한 건데 얘를 호출해 봤어요. add list 이렇게 호출했어요. 그리고 B 값을 보냈어요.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1, 2, 3, 4, 5 때문에 여기서 print B에서는 1, 2, 3, 4, 5가 출력될 것이고 B를 인자로 보냈어요. 매개 변수에서는 A로 받았지만 B가 A로 또 전달된 겁니다. 또 이 안에서는 A를 찍고 타입 A를 했으니까 B가 전달됐으니까 0, 2, 1, 2, 3, 4, 5고 타입은 네, 리스트라고 출력되지 않겠습니까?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1, 2, 3, 4, 첫 번째 1, 2, 3, 4, 5는 여기서 찍힌 거고요. 두 번째 1, 2, 3, 4, 5는 함수 내에서 찍힌 거고, 세 번째 클래스는 리스트. 네, 타입 A에서 리스트가 제대로 찍힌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가능한 거죠. 내가 일부러 여러분들이 헷갈릴까봐 요거를 이렇게 썼는데, 그렇게 안 쓰고요. 얘를 다 주석 처리를 해버리고, 주석 처리를 다 해버리고, 그냥 직접 B 대신에 이렇게도 보내줄 수가 있는 거예요. 1, 2, 3, 4, 5. 근데 이번에 6까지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add list라는 함수를 호출하는데 그 값을 네, 리스트 형태로, 리스트 상수의 형태로 1, 2, 3, 4로 보내면 받을 때 매개 변수 a가 이 값을 받겠다는 뜻이고 역시 찍어보면은 그대로 1, 2, 3, 4, 5, 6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실수가 나왔습니다.
이상하게 찍힐 때는 한 번 더 실행해 보면은 사라질 때가 있어요. 아까 그 오류가 무슨 오류인지는 내가 잘 모를 때는 아니, 파이썬이 약간 불안정해서 그런가 해서 의심해서 한 번 더 이렇게 실행해 보면 제대로 실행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계속 됩니다 해주십시오. add list의 원래 이제 목적은 이게 제대로 넘어갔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짠 거니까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1, 2, 3, 4, 5, 6을 보냈는데 이 안에서는 다 그 sum을 구해서 return하고 싶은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sum을 구해서 return하고 싶을 때는 A가 몇 개가 들어왔는지를 알 수는 없지만 for문을 사용해 가지고 자, sum은 초기화 0을 시키고 우리 옛날에 배웠죠. for문을 사용해서 i는 in range of 네. 그쵸. 몇 개? 몇 개입니까? 그러니까 개수인데 개수를 몰라. 원소의 개수를 알아내는 변수는 함수는 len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아, 몇 개가 들어왔는지는 A의 원소의 개수를 알아내서 그 개수만큼 for문을 시작하고 sum에다가 sum 플러스는 하면 누적되는 거죠. 중첩 연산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의 i 값을 이렇게 중첩을 시키면 이게 뭐가 될까요? 네, A0에서 그쵸. 뭔가 A의 개수만큼 몇 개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n개가 들어왔다고 치면 n-1개, 1개겠죠. n-1개만큼 합을 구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죠? 왜요? sum은 sum 플러스 이렇게 해서 그 중첩시켜 놔서 중첩해서 더해지면은 그게 다 합산돼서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for문이 끝나면 그 sum의 결과를 return하면 되겠죠? 그래서 return 여기서는 굳이 프린트 할 거 없이 여기다가 아, 이게 자꾸 제가 지금 노트북이 자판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아무튼 이걸 싹 그냥 일일이 지워서 네, sum 값을 return 하겠어요. return 해주면 네, 이제 반환시켜 준 거죠. 그리고 여기서는 add sum 한 결과를 어디서 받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1, 2, 3, 4, 5, 6 해놓고 그 결과를 sum 하고 또 받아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sum과 저기서 말하는 sum은 다른 거예요. 이것을 우리 지역 변수, 전역 변수 그러는데 여기서의 sum은 뭐라고요? 함수 내에서만 사용되는 지역 변수예요. 아, 함수 내에서만 유효한, 네, 유효한 지역 변수라고 합니다. 지역 변수 sum이고요. 요 바깥에서의 sum은요. 아, 전체에서 유효한, 네, 그래서 이거는 전체에서 유효한, 이 전체에서 유효한 전역 변수라고 합니다.
약간 이런 개념을 이제 함수를 하다 보면은 전역 변수, 지역 변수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네요. 그렇게 해서 요 sum과 요 sum은 다른 sum이에요. 하지만 그거를 return을 했으니까 결국 add list의 결과가 나온 걸 다시 sum에 받았으니까 결과는 같지만 의미는 약간 다르다는 거예요. 뭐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고 그다음에 네, 왔다 갔다 하는데 요거를 조금 더 화면을 줄여 가지고 조금 전체가 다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게 다 사라졌는데 조금만 그래도 또 나와야 되네요. 네, 그 최소 크기군요. 그럼 할 수 없이 그냥 쓰죠. 그렇게 해놓고 프린트 네, sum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1, 2, 3, 4, 5, 6의 합이 여기서 출력되지 않을까요? 왜요? 이 안에서는 sum을 구하여 return sum을 했기 때문에. 실행해 보겠습니다. 1, 2, 3, 4, 5, 6의 합은 얼마인가요? 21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놀라운 사실은 리스트를 매개 변수로 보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인자로 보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게 가능한 거죠. 네. 1에서 10까지의 합은 몇입니까? 10번을 이 안에서 len을 통해서 10개가 들어온 걸 알 수 있었을 것이고 10번 반복해가지고 sum에 누적시켜 나가는 거니까 당연히 1에서 10까지의 결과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55가 나와야 될 것입니다. 리스트를 보내가지고 네, 이렇게 여러 가지 함수의 sum들을 보낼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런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반대 이런 것도 가능할까요? 리스트를 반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리스트 반환? 가능합니다. 한번 이런 걸 한번 해볼게요. reverse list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reverse list. 요걸 한번 호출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reverse list 뒤집는 거예요. 이렇게 reverse list 이렇게 합시다. Reverse list A를 받아서요. 여기선 sum을 구하는 게 아니라 뒤집는 거예요. 어떻게 뒤집는다고요? 뒤집는 거. 네. 어떻게 하면 뒤집어지나요? B라는 걸 뒤집어지는 놈을 B라고 한다 그러면 B는요. 네. 어떻게 뒤집나요? BI는 네. A의 맨 끝에 있는 놈에서, 그쵸? 맨 끝에 있는 놈이 뭐예요? Len의 A에, 그쵸. 예, 마이너스 i, 네, 마이너스 1 하면 뒤집어져요. 이건 나중에 따지십시오. <laughs> 뒤집어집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0번은 만약에 len이 10이라 그러면은 총 9개일 거 아니에요? 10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0에서 0을 빼가지고 1을 빼야 아홉 번째 거가 0번을 가야 되니까 뒤집어지지 않겠어요? 뒤집는 알고리즘이라고 합시다. 왜 2를 또 빼느냐 하는 거는 맨 끝은 10이면 9까지밖에 안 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뒤집는 알고리즘 이렇게 넣어주고요. 뒤집어진 결과는 리스트잖아요. 리스트가 리턴이 될까요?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B로 뒤집었어요. 리턴 해버렸어요. B는 리스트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뒤집는 함수를 또 호출하겠습니다. B는 여기서 말하는 B는 또 global B죠. 여기서의 B는 local B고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global B는 뒤집어라. reverse list. 뭐를 뒤집어요? A를 뒤집어라. 에? A? A는 없으니까 A를 할 수도 없으니까 또 여기서 그냥 상수를 넣겠습니다. 그냥 1, 2, 3, 4, 5를 뒤집어라. 이렇게 해보겠어요. 여기는 5만 보냈어요. 네. 그럼 5, 4, 3, 2, 1 나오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여기서 len은 5로 바뀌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실행해보면 5, 4, 3, 2, 1 왜 안 나올까요? B의 초기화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B를요, 네, 생성을 해놔야 되겠죠? 네, 그러면 여기다 B를 뭐 5개짜리를 만들어야 되겠죠. B는 뭐 일단 0, 0, 0, 0, 0 이렇게 다섯 개를 만들어야 되겠군요. 네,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5. B 값을 찍질 않았으니까 뒤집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마지막에 콤마 B 이렇게 해서 B 값까지 출력해 보면 과연 뒤집은 값이 나와질까요? 네, 5, 4, 3, 2, 1 정확하게 뒤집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힘들었어요. 막 포인터를 보내고 그거를 또 참조자로 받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C 언어에서는 복잡했는데 파이썬에서는 간단하게 그냥 배열이든 뭐 그냥 배열이 아닌 일반 변수든 구분 없이 그냥 배열을 보내고 배열을 받고 하는 것이 그냥 막 구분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게 됐죠. 다만 이제 찝찝한 거는 뭐냐면은 요거죠. 아까처럼 B를 초기화를 안 해놓고 개수를 미리 지정하고 내가 이걸 다이나믹하게 개수를 막 바꿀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거를 다이나믹하게 하려면은 B를 그냥 예를 들면 그냥 개수 없이 내가 이제 개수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다. 그냥 초기화하고 내가 그 뒤집은 걸 받고 싶다 하는데 이게 오류가 나요. 왜 오류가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요. 네. 이 소위 리스트 assign이 안 된다. 초기에 0으로 해놓고 내가 다섯 개를 받는 게 이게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거기에 리스트 변수에 약간의 좀 주의할 점이죠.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이거는 append를 통해서 추가할 수는 있어도, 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런 거는 조금 나중에 제가 뭐 요거 일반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개수를 다섯 개면 다섯 개를 맞춰서 지정해 주는 것만 하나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제가 나중에 따로 해드리고요. 아무튼 리스트 함수가 오고 갈 수 있다는 것만 테스트를 해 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네, 여기서는 이게 여기서 생성이 되니까 B를 일반화시킬 수는 없는데, 문제는 함수 내에서 문제가 됐어요. 함수 내에서 1, 2, 3, 4, 5를 받으면서 6개를 받았잖아요. 받고 그거의 개수만큼 0을 갖는 초기화의 B를 생성한 다음에 여기서 뒤집었잖아요. 그 B를 보내주니까 그래서 B를 받아온 걸 가지고 여기서 생성이 됐으니까 문제가 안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요것이 일반화 예제입니다. 요걸 통해서 제가 블로그에서 짠 reverse list도 아무 문제 없이 돌아갔고요. 네, 그래서 3번에서 그렇게 해결을 했네요. 그 다음에 divisor, 임의의 정수를 인자로 하여 약수를 구하여서 그 결과를 리스트로 반환하는 divisor 함수를 작성하라 그랬어요. 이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여러분들 그냥 이거 보고 같이 짭시다. 네, 이거까지 해서 약수 출력하는 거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뭐 긁어서 이렇게 제 블로그가 긁을 수 있도록 제가 지정해 놔서 여러분들은 긁어서 쓸 수가 있는데, 얘 긁어서 쓰면은 무슨 의미가 있어요? 뭐 누가 C 언어든 파이썬이든 프로그램 능력이 늘겠어요? 그러지 말고 직접 약수 출력 프로그램을 한번 함수로 만들어 봅시다. 그렇게 해서 역시 요걸 새 파일을 눌러서 네, divisor라고 하겠습니다. Ex 네, 9-5 해서 divisor, divisor가 약수란 뜻이에요. Divisor라는 함수를 만들고 .py 이렇게 해서 divisor 함수를 만들고, 자, 함수는 뭐예요? 어떤 수의 약수를 만들어내는 함수인데요. 함수명은 divisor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한번 그대로 하겠습니다. 역시 함수의 시작은 def divisor라는 함수명을 쓰는 거, 변수는 매개 변수는 n, 어떤 n이라는 값이 들어와서 네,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네, 네, 들어와서 그 다음에 콜론을 찍고 그 다음에 네, divisor라는 배열을 역시 이번에는 그냥 크기를 안 갖는 그냥 null 빈 리스트로 생성을 하는 거예요. 아직 개수는 제로죠. 생성을 해놓고 for문을 사용해서 n의 i는 in range 네, 1에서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n 플러스 1까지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건 range의 그 정의상 1에서 n까지 반복하는 거예요. 예, 1에서 i는 가만히 시작하면 0부터 시작하는데 1에서 어디까지라고요? N을 포함하기 위해서는 n 플러스 1까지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당연히 여기도 for문의 시작은 콜론을 찍어줘야 되겠죠. 그렇게 해주면 자동으로 들여쓰기가 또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에는 네, n을 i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면 i는 n의 약수가 되는 거죠. 또 if문의 시작이니까 또 콜론을 찍고 또 들여쓰기가 또 들어갔죠. 3단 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놓고 div append, 아까 이거 null로 시작했으니까 append 함수를 쓰면은 그 i가 약수이기 때문에 그 i를 div에 추가하라. 그쵸? 네, 그래서 네, div라는 리스트 변수에 네, 추가. 그죠? 그럼 개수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 놓고 뭐예요? if문 빠져나가고 for문 빠져나가고 이 자리에다가 return 네, div를 해주면 이건 뭐예요? 뭡니까? 리스트잖아요. 몇 개가 리스트 될지 몰라 리스트 div를 반환한 겁니다. 그쵸? 놀라운 알고리즘이죠. n은 30을 해보겠습니다. n은 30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걸 다 찍어보겠어요. 프린트 뭘 찍어봐요? 저 30의 약수들을 다 찍어보겠어요. divisor 네, 30 n이잖아요. 다 찍어봐라. 근데 divisor의 호출한 결과는 뭐예요? 리스트잖아요. print list라는 거랑 똑같은 거죠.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실행해 보면은 30의 약수들이 딱 출력돼야 되는 거죠. 쪼르르 출력되면은 출력이 안 되고 오류, 아까 입력하면서 0이 빠졌네요. 0을 넣고 실행해 보면 30의 약수들이 1, 2, 3, 5, 6, 15, 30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네, 지금까지 공부한 divisor 함수, 아니요, 함수를 만드는 법을 이용해서 지금 배열을 리턴 받고 있고요. 정수값을 매개 변수를 보내서 배열을 리턴 받는데 배열은 0으로 개수가 원소가 0인 걸로 시작을 해서 약수를 찾을 때마다 배열을 추가해 가지고 배열 전체를 리턴하는 함수를 만들어 보았고 이렇게 해줌으로써 배열을 반환해주는 함수를 호출해서 어떤 임의의 정수의 뭐라 그럴까요? 약수를 출력하는 거죠. 아까는 지금 총 7개의 약수가 출력됐는데 60인 경우에 몇 개의 약수가 출력될까요? 네. 11개의 약수가 출력되고 있어요. 네. 전부 녹화를 떠서 여러분들이 다시 들을 수 있도록 링크로 또 연결해 드리고 유튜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아직 잠기고 그래서요. 오늘 그 실시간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 한 시간은 온라인 강의로 추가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네. 오늘.